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서울 남대문 시장에서 맛집으로 유명하다는 식당을 찾아봤는데요. 무슨 음식이 맛으로 유명한지 김재율 기자가 찾아봤습니다.
서울에서 남대문 시장 하면 모르는 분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이 시장 안에 한 음식점에서 만드는 음식이 정말 맛이 있다고 소문이 자자하답니다. 얼마나 맛이 있는지 한번 맛을 보면 맛을 잊을 수가 없어 또다시 찾는다는군요. 오늘은 조심스럽게 그 식당을 찾아보겠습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식당이 손님들로 꽉 차 있군요. 과연 듣던 대로 맛이 있나 봅니다. 먼저 코다리 조리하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대단하군요. 저 코다리 맛있게 하는 비결이 있어요?
안 가르쳐줘요.
예?
이런 건 안 가르쳐줘.
도대체 무슨 음식이 맛있길래 이렇게 많은 분이 찾아오시는지 식사를 하시는 한 분을 만나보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음식 아주 맛있게 드시고 계시네요.
아, 예, 맛있습니다.
지금 뭐 들고 계세요?
코다리찜이요.
코다리찜요?
예.
코다리찜 드셔보시니까 어떠세요?
굉장히 맛있어요. 아, 문학을 하시는 분들은 그 시나 소설을 때 언어의 마술이라고 합니다.
예.
이것은 요리의 마술, 음식의 마술을 겨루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 그, 아 그렇군요. 그렇게 맛있어요?
예, 저는 연신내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연신내에서 그러면 몇 년째 여기 오시는 거예요?
이거 먹으러. 예. 한 6년 차 될까요? 한 5년, 6년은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정말 맛있습니다.
그렇게 맛있어요?
예.
한 분만 이야기를 들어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자 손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지금 식사를 하고 계신데 지금 무슨 식사하고 계신 거예요?
네. 지금 코다리찜 먹고 있는데요.
코다리찜?
네.
잡숴보시니까 어떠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서 저희는 항상 오면 여기 와서 코다리찜을 먹어요.
아 그래요? 지금 몇 년째 드시는 거예요?
오래됐어요. 5년 정도 넘은 것 같아요.
아 5년 정도?
네.
음 그러니까 그 맛은 어때요? 그때하고 지금하고
변함이 없고요. 맛있어요.
제가 여기 한 10년 거래했는데요.
예.
코다리찜도 너무 맛있고 이거 닭도리탕 진짜 맛있어요.
예. 예. 닭도리탕도 어 갈치조림도 어 그렇군요.
네. 그리고 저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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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치조림. 네. 이거 먹으러 우리 일부러 와요.
아 그러시군요. 모임이 있을 때 369.
우리 369 모임이에요. 369.
아 369.
3월, 6월, 9월 이렇게 만나는 모임.
아 모임.
네. 369, 369, 화이팅!
이구동성으로 코다리찜의 맛이 아주 좋다 하여 이번에는 식당 사장님을 만나 어떻게 조리하여야 맛이 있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남대문 시장 내에 있는 새로나 숙녀복 안의 전주식당 대표 안의숙입니다.
음식이 손님들이 굉장히 맛있다고 그러는데 무슨 특별한 비법이 있습니까?
네. 특별한 비법은 공개할 수는 없지만 음식을 정성껏 만들어서 부모님께 올리는 마음으로 드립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여기 지금 음식을 많이 이것저것 하시던데 이 음식 중에서 가장 그 자신 있게 올릴 수 있는 음식은 어떤 겁니까?
아, 코다리찜, 갈치조림, 비빔밥이 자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법을 공개할 수는 없지만 그 음식에 조리할 때 비법이 있는 조리를 넣고 또 부모님한테 드리듯 정성스럽게 요리를 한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게 손님이 많은 비결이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나요? 네? 먹고 싶어 침이 흐른다고요? <laughs> 실버넷뉴스 김재일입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